왔냐? 반갑다. 아이 뭐 묻었나? 에이. 마음이 건강하고, 마음이 건강하다. 마음이 건강하다는 것은 나의 감정에 의해서 어떤 결정이든 기분이든 좌지우지되지 않는 그런 사람들. 좀 더 현상을 또 사람을 객관적으로 이성적으로 볼 수 있는 사람들. 내 감정에 의해서 말과 행동과 생각이 멋대로 가지 않는 사람들을 그 피가 뭐야 이거? 아무튼 그런 사람들. 그게 마음이 건강한 사람들이야. 자, 마음이 건강하고 세상에 당당한 사람은 이성을 고르는 눈이 높지 않다. 세상에 당당하다는 말, 당당하다. 늘 죄와 나쁜 짓은 인간에게 다 어느 정도 짓지만 좀 그렇다고 해서 너무 더럽고 악한 그런 죄악질을 하지 않기에 좀 당당할 뿐이지. 아무튼 그런 사람들은 이성을 고르는 눈이 높지 않다. 그 이유는 상대의 부족한 것을 도와주면서 기다려주려고 하기에 눈이 높지 않다. 그래서 시집장가를 빨리 빨리 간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불쾌한 사람들 있지. 이런 말 들으면. 그러나 들어. 이렇게 자극을 받아야지 정신을 차리게 돼 있어. 인간은 임마. 우쭈쭈 듣기 좋은 말 백날 첫날 만날 억만날 들어봐라. 나이만 쳐들고 병들 뿐이다. 반대의 사람, 즉 마음이 건강하지 않고 세상에 당당하지 못한 사람은 인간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자기 자신의 모습에서 꼬라지에서 보아왔기 때문에, 경험했기 때문에 완벽한 무언가를 빨리 찾기 위한 욕심으로, 왜? 내가 거지 같으니까 내 마음속이 거지 같으니까 이걸 채워줄 완벽한 무언가를 빨리 찾기 위한 욕심으로 쉽게 연애할 때 쉽게 타오르고, 그리고 흠이 보이면 즉시 또는 몇 번 이용해 먹고 버린다. 다. 찔려도 견뎌. 이게 너와 나의 실체야, 정체야. 물론 이 세상에, 이 죄악된 세상에, 범죄의 세상에 욕심에 찬 인간들만 버글버글 대는 세상에, 사랑이 없는 이 세상에 무슨 순수하게 퓨어 오직 100% 깨끗하고 건강한 사람들만 있겠냐. 대부분 크든 작든 다 마음의 병을 가지고 있지. 마음이 아프면 마음이 아프다. 뭔가에 갇혀있다. 옛날에 또는 누군가에 의해 만들어진 무언가에 갇혀있다. 그러면 연애, 결혼생활, 육아 다 안된다. 다 실패다. 고쳐라. 어떻게 고쳐야 하냐? 네가 딱 네 자신을 알아야 돼. 내가 지금 뭐에 걸려있는지, 잡혀있는지 그걸 제대로 알아야 돼. 계속 상기해. 그래야지 네가 조금씩 조금씩 조심한다고. 그리고 다 그걸 공론화시키고. 네가 사는 길이야. 아무튼 연애대장 후원, 정기 후원 하시려고 하는 사람들은 구독 버튼 옆에 가입 클릭해서 형편에 따라서 후원들 해주십시오. 좀 후원을 해라고! 왜 공짜로만 내 영상을 들려고 해? 왜? 내가 하는 말이 그래 값싸게 보여? 어? 조선놈들은 늘 공짜 공짜. 내가 사실 그래서 이 유튜브 이거 집어치워버릴까도 지금 생각 중이야. 눈만 살짝 살짝 해가지고 몰래 몰래 정보만 빼앗아 가려고 하고. 이것들아 공짜로 가져가면 다 너희들한테 남는 게 없어.
5월 9일인가 세미나 한다. 세미나, 심리치료 세미나. 마음이 아픈 사람들 어서 빨리 신청해라. 코로나기 때문에 마스크 끼고 하면 공간이 넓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. 안 죽어! 마스크 끼고 손 씻고 하면 안 죽어. 새끼야. 죽으면 내가 책임지든지 하지 뭐. 이제 내 곁을 떠나간 아쉬운 그대기에 마음속에 그대를 못 잊어 그려본다. 달빛 묻은 속삭임 별빛 속에 그 미로를 안개처럼 밀려와 파도처럼 꺼져간다. 아, 옛날이여 지난 시절 다시 올 수 없나 그날. 아니야, 이제는 잊어야지. 딴 년에게 갔어. 아름다운 사연들 구름 속에 무들이 모두 다 꿈이라고. 가사가 거지 같네.